목표를 포착했다.
3명, 5명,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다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이번에 글로벌 서버가 패치가 되었는데요. 그래서 패치 내역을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여러분들 드디어 VPN 없이 게임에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. 현재 보시면은 저는 뭐 아무것도 켜있지가 않아요. 네, 저는 뭐 유휴 부스터고 아무것도 안 켜있습니다. 그런데 그냥 접속을 하게 되면은 접속이 가능해진다는 거. 네, 더 이상 저희는 유휴 부스터를 키지 않고 아시아 서버를 접속할 수 있다라는 또 좋은 소식이 하나 나왔네요. 보시면 이렇게 접속이 가능하고 아시아 서버에서도 이제 원활한 핑으로 저희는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아시아 보면은 50ping이죠. VPN 키지 않고 50ping. 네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설정에 가보시면은 여러분들 언어 선택이 있잖아요. 언어 선택에서 <laughs> 미치. <laughs> 현재 중국어와 영어만 이제 나왔었는데 <laughs> 이제 <laughs> 10가지의 언어가 추가가 됐다고 하네요. 네, 그 와중에 뭐 한글은 어차피 뭐 저희는 글로벌 서버에서 제외됐기 때문에 한글은 없네요. 아쉽게도. 나는 근데 한글 있었으면 그래도 좋았을 것 같은데, 근데 뭐 어차피 뭐 한글 있어봤자 있으나 마나야 결국 똑같아. 영어는 영어인 거랑 뭐 한글인 거랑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글로벌 서버를 버그 때문에 플레이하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뭐 아이폰 5S나 뭐 아니면 아이패드 미니 2, 뭐 미니 3, 뭐 아니면 아이패드 에어 등등 다양한 기기들의 버그를 수정을 하고 호환성을 향상시켰다고 하네요. 그리고 뭐 또 무슨 엠블럼? 페이스북 관련 이런 엠블럼을 체인지 아바타. 아, 이거네요. 이 엠블럼을 이제 바꿀 수 있도록 뭐 이렇게 이제 이런 설정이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, 이건 자극전장이 없지 않았나? 헤드샷을 5번 따면은 이제 sharpshooter라는 엠블럼을 딸 수 있고요. 그리고 10kill을 이제 한 판에 10kill을 하면은 버서커라는 엠블럼을 딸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뭐 이런 거는 뭐 아바타 프레임은 전부터 있었으니까. 예, 뭐 그렇습니다. 대충 그리고 또 한 가지, 네, 이제 호환되지 않던 기기의 개수를 이제 기기가 굉장히 많았어요. 호환이 안 되는, 이 게임을 하지 못하는 약간 뭐 저사양 기기라던가 옛날 기기라던가 그런 기기들의 이제 호환성을 이제 늘렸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기기들도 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물론 렉이나 이런 건 장담은 못하지만 <laughs> 그 과연 이게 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, 예, 뭐 그렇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글로벌 서버 패치 관련 네, 얘기를 해드렸고요. 네, 그러면은 네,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안 누르시면 구독 한 번씩, 좋아요 한 번씩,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고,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빠바.